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주용 프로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요 스택스 코인에 대해서 같이 차트를 보면서 대응 방향성을 한번 잡아드려 볼 예정입니다. 자, 스택스 코인 같은 경우에도 최근 비트코인의 조정 흐름에 따라서 고점을 찍고 조금 꽤 큰 폭의 하락이 연출이 됐기 때문에 지금 보유하신 분들이 손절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혹은 이미 손절하고 나가신 분들도 있겠지만 일단 보유하신 분들은 손해가 좀 큰 구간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이번 영상에서 확실하게 이 스택스 코인을 어떻게 봐야 되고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는지 요거를 좀 잡아드려 볼 테니까 이번 영상 꼭 끝까지 시청을 해 보시고, 자, 지금 영상을 촬영하는 현재 시간은 2024년 5월 2일 오전 새벽 1시가 조금 안 된 12시 55분 56분을 지나가고 있다라는 점 참고로 좀 부탁을 드리고, 자, 제가 최근 영상에서 항상 말씀드리죠. 이 스택스 코인 뿐만이 아니라 다른 알트코인들을 매매를 하실 땐 먼저 비트코인의 움직임을 먼저 파악을 해야 된다. 지금 하락 나오는 것도 결론적으로 비트코인이 빠지고 있으니까 알트코인 어쩔 수 없이 빠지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상승이 나와주려면 결국 또 비트코인의 움직임이 중요하다. 그래서 비트코인 파악하고 그 다음에 알트코인으로 넘어가야 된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도 비트코인 움직임 먼저 체크하고 스택스 코인 확실하게 방향성 잡아드려 볼 텐데, 자, 거두절미하고 비트코인 차트부터 좀 봐보겠습니다. 본격적인 설명에 앞서서 저희 채널 구독 그리고 좋아요까지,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올려드리는 영상 조금 더 빠르게 확인 가능하시니까, 자, 구독이랑 좋아요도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비트코인 차트 짚어보자면, 자, 결론적으로 아직 하락이 이번 지금 연출되고 있는 지금 하락은 하락이 끝난 게 아니다. 추가 하락이 나올 수도 있다. 그리고 이 하락은 54K나 55K 구간까지도 밀릴 수 있는 하락이다. 요렇게 먼저 내용을 아셔야 돼요. 그래서 이 비트코인 하락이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알트코인들도 전반적으로 조금 더 하락하는 그림이 나와줄 수 있다. 다만 그 하락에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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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겁먹지 마셔라. 요거를 좀 주요 포인트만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자, 1시간 본 기준으로 차트를 좀 더 자세하게 봐보게 되면, 자, 결론적으로 이 주요 지지 구간이었던 60K와 61K 요 사이 구간에서 지지를 받는 듯한 움직임이 나왔지만 61K가 저항으로 작용을 해버리면서 좀 더 큰 폭의 추가 하락이 연출이 됐고, 지금도 지지받고 반등 나오는 듯 했지만 결론적으로 매수세가 들어오지 못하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빠질 수 있는 그림을 계속 그리고 있단 말이죠. 아직 시장은 비트코인의 매수를 느낄 만큼 가격까지 비트코인이 빠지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올 수 있고, 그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대응을 잘 해두셔야 된다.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 자, 비트코인 차트 조금 더 큰 그림으로 보게 되면, 자, 결론적으로 상승 흐름을 이어오고 나서부터 처음으로 이 200선 장기 이평선을 만나는 위치에 처음으로 이번 상승 고점을 찍고 나서부터 이 이후에 조정이 지속적으로 연출이 됐지만 결론적으로 처음 200선을 만난 위치다. 그래서 여기서 지지를 받을지 못 받을지 좀 더 테스트를 진행을 해야 되겠지만 결론적으로 55K 요 구간, 요 사이 구간까지도 밀렸다가 꼬리 달고 올라오는 움직임이 나올 수 있어요. 아직 꼬리를 달고 말아 올리는 그림이 연출이 되기 전까지는 언제든지 추가 하락이 연출이 될 수 있는 위치다. 요거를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다만 이번 조정이 끝나고 나면 비트코인 상승이 끝난 게 아니라 이 이후에 추가적인 반등 흐름 나와주면서 최소한 전고점 부근까지는 돌파 시도하는 움직임이 나와줄 거예요. 그것 때문에 겁먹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대응하시면서 지금 하락이 연출이 된다고 겁먹으실 필요가 없다라는 게, 자, 이번 조정 하락이 끝나고 나서 수렴이 끝나고 나서 이 이후에 결론적으로 최소한 전고점 돌파 시도하는 움직임까지는 나와줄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 이유가 자세하게 궁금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 지금 영상 하단에 보이는 010-5718-4980번 저 번호로 입장 문자 남겨주시거나 혹은 비트 도미넌스 차트 보시면 돼요. 도미넌스 차트를 보시면, 자, 도미넌스 차트만 확인을 해도 비트코인이 지금 본격적으로 무너지거나 진짜 하락장이 시작됐다라는 움직임이 절대 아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근데 도미넌스 차트를 보고도 그거를 왜인지 이유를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라도 혼자 매매하지 마시고 지금 저 영상 하단에 보이는 010-5718-4980번으로 입장 문자 남겨주셔서 입장하셔서 저랑 같이 투자하면서 배울 수 있는 내용 배워가시면서 매매를 이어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 방 입장한다고 비용이 발생하는 부분 없고 모두 무료니까 비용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입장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비트 같은 경우에는 아직 하락이 진행 중이고 추가 하락이 나올 수 있지만 결론적으로 반등 나와주면서 분위기 전환시키고 최소한 전고점 먹으러 가는 움직임 나와줄 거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스택스 차트로 돌아와서 스택스도 비트코인이랑 굉장히 유사한 흐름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스택스 같은 경우에도 차트를 보시게 되면 이 전에 요 구간 박스권 이 굉장히 긴 시간 하단부에서 물량 매집하고 나서 장기 이평선 위로 돌파 시도 한번 한 차례 이루어지고 수렴이 하고 나서 장기 이평선 위에 올라타고 비트코인 상승 나와주면서 지속적인 상승 흐름, 결론적으로 박스권의 상단부 2,000원 부근이죠. 2,000원에서 2,100원 구간 돌파해내면서 가파른 상승 흐름을 만들어냈지만, 자, 고점을 찍고 나서 그 이후부터는 계속 빠지고 있단 말이에요. 지속적으로 계속 빠지는 움직이지만 결론적으로 이 상승 흐름이 연출되고 난 이후에 처음으로 200선을 만나는 위치까지 그저 조정이 나왔을 뿐입니다. 조정. 스택스 같은 경우에도 시총이 작은 코인이 아니기도 하고, 자, 이거 뭐냐.
차트를 좀 더 자세하게 보면서 설명을 드려볼 텐데, 자, 맨 처음에 하락이 연출이 되고 나서 120선에서 지지를 받고 반등이 연출이 됐지만 결론적으로 추가 상승은 해내지 못했고 그 다음 200선을 만나러 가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라는 건 상승을 하고 나서 이평선의 이격이 크게 크게 벌어졌었죠. 자, 이평선의 특성을 다들 아시겠지만 이평선은 무한정 벌어질 수 없고 수렴을 진행을 해야 됩니다. 상승을 이어가기 위해선 혹은 상승이 끝나고 하락으로 전환을 하더라도 이평선이 수렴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방향성을 정한단 말이에요. 그럼 결론적으로 아직 5선이랑 20선, 120선, 200선의 수렴이 완벽하게 진행되지 않은 시점이기 때문에, 자, 지금 고점에서부터 하락이 나온다고 해서 얘가 완벽하게 상승이 끝났다, 죽었다라고 볼만한 위치가 절대 아니고, 코인이 상승폭이 컸던 만큼 다른 알트코인이 빠지는 거에 비해서 좀 더 큰 폭으로 하락이 연출이 될 수밖에 없어요. 당연히 50%, 60% 오른 코인이 하락이 나오는 거랑 500%, 400% 상승이 나왔던 코인이 하락이 연출이 되는 그 폭이 다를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럼 스택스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지지 구간에서부터 거의 500% 가까운 신고점 갱신하면서 상승을 만들어냈던 굉장히 상승이 크게 나왔던 코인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락이 나오거나 조정이 나올 때도 다른 알트코인들에 비해서 당연히 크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지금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이 이 스택스 코인을 매수를 하셔서 물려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손해가 큰 폭으로 형성이 되어 계실 텐데, 자, 그럼 지금 손절을 해야 되느냐? 손절할 필요가 전혀 없는 위치다. 지금 손절하고 나갈 거였으면 최소한 요 반등에서라도 털고 나갔어야 되는데 이 타점을 놓치신 분들이 여태까지 들고 계시면서 손해가 더 커진 거기 때문에 지금 손절을 하는 거는 정말 좀 미련한 행동 중에 하나. 자, 중요한 구간은 2,000원 구간에서 요 구간, 2,400원, 2,500원 요 구간 이탈만 안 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뺐다가 막 꼬리 달고 올리는 듯한 페이크는 줄 수 있지만 요 구간까지 밀려도 전혀 문제가 없어요. 요 구간까지는 밀릴 수 있는 위치, 그리고 여기가 뺐다가 말아 올리는 시점이 나와준다면 그때부터 완벽하게 추세 전환해서 다시 방향 상방으로 틀고 상승이 나와줄 텐데, 일단 요 구간 저항이 강하게 작용을 했던 이전에도 저항이 강하게 작용을 했던 요 구간만 이탈하지 않으면 된다. 즉 그 말은 뭐냐면 요 구간을 추가 매수 타점, 오히려 추가 매수 타점으로 활용을 하셔서 결론적으로 비트코인 추가 상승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비트코인이 분위기 전환시키면서 상승이 나오면 스택스 코인도 따라서 올라가요. 제자리까지. 그리고 최소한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추가적인 고점을 갱신할 수도 있는 움직임도 나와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스택스 코인은 자, 요 빨간색 박스 구간 잘 기억하시고 대략 뭐 한 2,900원에서 뭐 한 2,300, 400원? 그리고 페이크 움직임이 나온다면 한 2,000원까지도 빠질 수 있는데 그 구간에서는 추가 매수 대응을 하시면 된다라는 거고, 거기서 잘 매수하셔서 들고 계시면 이후에 나오는 상승 바라보시면서 익절하고 나오시면 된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비트코인이 지속적으로 빠지고 조정이 나오고 하락이 나오고 지금도 실시간적으로 막 계속 하락하려는 움직임을 만들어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대응하기가 조금 어려워요. 특히 이제 점점 손해가 커지는 걸 눈으로 보고 계셔야 되기 때문에 막 마이너스 30%였던 게 40%, 50%가 되는 경우도 있고 20%였다가 갑자기 마이너스 40%가 되는 손실폭을 켜지는 거를 보고 견디셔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 지금 시장에서 대응하기가 정말 어려우실 거예요. 근데 그걸 버티시는 분들과 못 버티시는 분들이 있는데 버티시는 분들이 수익을 가져간다라는 걸 정확하게 기억을 하시고, 자, 나 혼자 이 어려운 시장 대처할 자신이 없다. 나 지금 여태까지 매매하면서 수익 본 기억보다 손해본 기억이 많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라도 제 방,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 입장하셔서 같이 수익 보면서 매매를 이어가시면 된다. 제 방 입장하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영상 하단에 보이는 010-5718-4980번 저 번호로 입장이라고 문자 한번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입장 링크 보내드릴 거고, 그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되는 거고, 제 방에 입장하신다고 비용이 발생하시는 부분 전혀 없어요. 모두 무료로 운영이 되는 방입니다. 자, 제 방 입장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 요런 식으로 영상에서 담아드리기 어려운 실시간적인 비트코인의 흐름, 가상화폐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고 얘가 지금 왜 빠지고 언제부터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는지 뭐 이런 구간들을 좀 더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고 있고, 영상에 다 담아버리면 영상이 너무 길어져 버리니까. 자, 이런 식으로 이 솔라나는 이전에 뭐 매수 사인 나갔던 뭐 예시를 보여드리려고 갖고 온 거지만 매수 가격과 목표 가격을 정확하게 모두 제시를 해드리기 때문에 진입 비중 요런 거 보면서 그냥 매매 가격만 보면서 그대로 주문만 걸어 두셔도 충분히 수익을 보실 수가 있도록 매매 사인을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혼자 매매하시는 것보다 좀 더 수월하게 매매 대응을 하실 수가 있을 거다. 가장 최근에 수익을 보고 나왔던 요 네오코인 같은 경우에도 네오코인은 슈팅이 나오기 전에 매수 사인 잡아드리면서 바닥 구간에서부터 50% 이상 수익을 실현하고 나왔던 코인이죠. 그래서 이 네오코인처럼 이런 매수가, 목표가 정확하게 받아보시고 요거 사인만 잘 지켜주시면 된다. 그리고 비트코인의 정보들, 시황들, 흐름들 모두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자, 비트코인이 왜 지금 시점부터 더 올라갈 수 있는지 모르겠다, 혹은 내 코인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다, 도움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뭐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영상 하단에 보이는 010-5718-4980번 입장 문자 한번 보내주시고, 자, 이번 영상은 이 정도로 좀 마무리해보고 다음에 또 다른 알트코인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